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사활문제집 가정극사 걸작 힐기 풀어보고 있습니다. 오늘 두 문제 모두 흑선 백사인 문제입니다. 자, 요 백돌을 잡으러 가야 되는데 흑이 좀 약점이 좀 있습니다. 이게 아직 두 수가 비어 있어서 당장 이거 하나를 따내는 것은요, 이거 단수 쳤을 때 대책이 없습니다. 문 있죠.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붙일 땐 이렇게 해서 한 집이 나 있고, 또 이렇게 끼우면은 이렇게 해서 한 집이 나죠. 그래서 귀에 한 집, 여기 세 점 잡히는 거 한 집, 이렇게 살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귀부터 건드려야 되는데요. 일단은 여기를 붙이는 수가 제일 눈에 들어오고 이게 정답입니다. 좀 정답 아닌 거 먼저 볼까요? 이걸 이렇게 키워버리는 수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걸 가만히 따겠죠? 내점 먹고 살 수가 없는 공도니까 이렇게 붙여서 이쪽을 집을 안 내게 하는 방법이 있지만, 지금 2번 자리에 돌이 오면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패가 되죠. 실패입니다. 그리고 여기 끼우는 수 같은 경우도요, 이 자리가 급소가 됩니다. 이러고 나면 대책이 없죠. 이걸 때려야 되는데 이거 단수 치면은 잊지를 못하죠. 자, 그래서 일단 첫 수는 여기를 붙여야 됩니다. 자, 백으로서 이제 이렇게 두는 것은 백이 노리고자 하는 것은 연결하면 이거 따고 살겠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흑으로서는 기어 올라오는 게 좋은 수고요. 자, 이걸 따내봤자 내점 먹고 살 수가 없는 형태죠. 이 옥집 형태라. 여기 연결하면은 잡혔습니다. 그렇다면 백은 일단 요거를 때려야 되는데요. 자, 이래 놓고 여기를 이제 때립니다. 자, 아까와 달라진 것이 지금 자충이 됐기 때문에 여기 들어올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촉촉수를 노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자충 때문에 백이 잡힌 모습이 되었습니다. 정리하면요, 붙이는 수가 일단 첫 번째 수. 이거는 뭐 당연히 너무 쉽게 잡히죠. 이렇게 집내자구 할 때 여기를 두지도 않고 네 점으로 키워두는 게 핵심이었고요. 자, 따내면 연결해서 잡혔고, 여기를 두면 요걸 따내서 자충으로 잡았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요, 여기도 백을 잡으러 가는 문제입니다. 이 한 점을 좀 움직여야 되겠죠. 자, 단순히 넘는 것은 이거 단수 치는 순간에 대책이 없죠. 그리고 여기 껴붙이는 수도 생각할 수 있을 텐데요. 그러면 이렇게 일로 한 점을 잡습니다. 여기 단수를 치게 되면요, 백이 가만히 이쪽을 잇고 버팁니다. 그러면 이걸 따내서 역시 이 모양은 패가 되어서 실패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 첫 수는 여기밖에 없겠습니다. 자, 백의 응수는 두 가지가 있겠는데요. 이렇게 두는 수와 이렇게 두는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둔다면요. 자, 여기서 이제 넘어가자고 하는 것은 먹여치는 수가 있죠. 이걸 따내야 되는데 계속 뒤를 막으면은 촉촉수 때문에 여기 놔야 되죠. 이 자리가 선수니까 여기 약점이 없습니다. 귀에 한 집 나 있죠. 여기 놓으면은 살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백이 이쪽을 막았을 때 넘어가면 안 되고 여기를 젖혀야 되겠죠. 자, 이제는 넘겨주면 안 되니까 백으로서는 이렇게 젖혀서 차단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때 가만히 하나 막아둡니다. 이쪽 귀의 특수성 때문에 이렇게 해봤자 이걸 따내게 되면요, 바로 못 들어가죠. 한 박자 쉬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촉촉수가 안 되니까 백으로서는 이렇게 둘 수가 없고 일단은 여기를 이어야 됩니다. 자, 그때 이렇게 젖혀서 넘어가는 수가 있죠. 자충 때문에 막지를 못하고 여기를 단수를 쳐야 됩니다. 자, 이때 급한 마음에 이쪽으로 파고 들어가면서 이렇게 막는 수가 있습니다. 이거 백이 살았죠. 이건 빨리 연결해 보셔야 되겠고, 자, 여기서 여기 연결하면 당연히 연결해서 잡혔고요. 이렇게 해서 4점이나 때렸지만 이 찝힌 모양 때문에 여기 할 수가 없는 형태죠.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은 이쪽은 뭐 이쪽과 이쪽이 맞복이니까 잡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정답도 들어갑니다. 여기를 둘 때 여기를 젖히는 수가 중요했고요. 차단을 해야 되는데 막아두고 넘자고 합니다. 단수 칠 때 여기를 이어서 닦는 것까지 해놓고 이렇게 단수 치면 잡혔습니다. 자, 그렇다면 백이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두는 수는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도 그냥 넘는 수는요, 이렇게 찝으면서 골치가 아파지죠. 근데 따게 되면은 이렇게 붙이면서 계속 촉촉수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거 뭐 패를 할 수밖에 없는 형태가 됩니다. 자, 그래서 넘어서는 안 되겠고요. 자, 이때는 일단 역시 여기를 들어갑니다. 자, 백으로서는 뭐 이걸 이렇게 둬서 넘겨줘서는 도저히 살 수가 없으니까 일단 이렇게 합니다. 백의 의도는 끌어달라는 것이죠. 그럼 이렇게 패를 하겠다 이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넘어가더라도요, 이쪽으로 먹여치게 되면은 역시 패 형태가 되죠. 자, 여기가 이제 이렇게 따면 이렇게 가서 패가 되고요. 뭐 이런 식으로 버티는 수는 이걸 따면 되면 바깥으로 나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역시 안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장면에서는 그냥 꼬부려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젖혀 온다면 이제는 이렇게 둡니다. 자, 여기를 두더라도요, 이것을 가만히 따게 되면은 뭐 깔끔하게 잡혔죠. 그러니까 백으로서는 여기서는 일단 여기를 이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거 넘어가려고 하고요. 이제 백이 의도하는 바는 먹여쳐서 촉촉수를 노리는 건데 받아줍니다. 여기 단수 칠 때 여기 그냥 파워하면 그만이죠. 이것은 5점을 따내봤자 5공도 하고요. 이거 따내더라도 그냥 지키면 그만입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문제는요, 일로 갑니다. 이렇게 놓으면 이쪽을 젖히고 차단하면은 이것까지 교환을 다 해놓고 단수 쳐서 잡혔고요. 그 다음 이쪽으로 인다면 들어갑니다. 패하자고 할 때 안 합니다. 연결할 때 넘어가고요. 먹여칠 때 한 번은 따둡니다. 단수 칠 때 이쪽 파워하고 따내는 건 5공도화. 이렇게 백도를 잡았습니다. 자, 오늘 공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 문제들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